자, 두 번째 소단원 하늘을 바라보는 다른 눈. 자, 이거 하기 전에 역시 전 시간 거 우리 복습해 볼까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자, 태양계 행성들 분류하기. 그래서 우리 태양계 안에는 자, 뭐가 있었냐면 8개 행성, 왜소행성, 소행성, 혜성, 그리고 위성이 있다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행성 중에는 자, 지구, 태양, 지구 안쪽을 도는 내행성, 그 다음에 지구 바깥쪽을 도는 외행성. 그래서 수성과 금성은 내행성, 나머지들은 외행성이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각각의 특징들 우리 기억나나요? 자, 수성은 누구랑 비슷하다? 달과 비슷하다. 그래서 물과 대기가 없고 표면에 운석구덩이, 밤과 낮의 온도 차이. 자, 그 다음에 금성은 자, 역시 지구랑 크기 질량이 비슷한데 대기가 두꺼워서 이산화탄소, 그래서 온실효과에 의해서 470도 정도 높다 했었죠? 자, 그리고 또 뭐냐면은 우리 역시 화산이 존재하고 운석 구덩이. 자, 그 다음에 우리 화성 있죠? 뭐 극관이 있다. 그런 것들. 산화철 때문에 붉게 보이고 이산화탄소 물이 얼어붙은 극관. 그 다음에 화산과 대협곡, 물이 흐른 흔적이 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 목성. 크기가 크다고 그랬죠? 자, 목성 이렇게 줄무늬가 있고, 자, 그 다음에 거대한 소용돌이인 대적점이 있다. 그리고 반지름은 약 지구보다 10배 정도 크고 질량은 엄청나게 크다고 그랬죠? 그래서 대적점. 그 다음에 위성이 많다. 100여 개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역시 고리가 있다. 자, 토성도 역시 기체로 되어 있고 이렇게 고리가 있고 위성들이 있다. 자, 천왕성 역시 얘는 궤도면이 이렇게 누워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천왕성 얘도 고리. 그리고 해왕성은 이렇게 대흑점이 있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 그래서 지구형 행성은 크기 질량이 작고 암석. 그 다음에 위성이 없고 거의 적은 편. 자, 목성형 행성은 크기랑 질량이 크고 가벼운 원소. 그래서 밀도 단단하기가 작다. 위성이 많고 고리가 있다. 했던 내용들이죠. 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소단원. 자, 망원경, 천체망원경의 구조 있죠, 구조. 자, 천체망원경의 구조랑, 그 다음에 사용법. 자, 그리고 망원경 있죠? 망원경을 사용하여 달과 행성을 관측.
자, 뭐 어쩌고 저쩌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고, 자, 처음에 망원경은 누구냐면 1609년에 갈릴레이가 자신이 직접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천체 망원경을 통해서 달과 금성을, 좀 조잡했지만 그래도 그 당시 기술로는 많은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망원경은 거울 또는 렌즈, 나중에 나올 텐데 거울 중에도 오목 거울, 렌즈 중에도 볼록 렌즈를 많이 이용해요. 아니, 볼렉이 아니라 <laughs> 자, 볼록이죠. 볼록, 볼록 렌즈. 왜냐하면 빛을 둘 다 모아주는 역할을 하죠. 1학년 때 여러분 배웠어요. 오목 거울하고 볼록 렌즈는 빛을 모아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어두운 천체를 볼 수 있다. 그래서 렌즈의 지름이 3.7cm, 아주 작죠? 갈릴레이의 망원경. 자, 근데 지금은 지름이 무려 10m가 넘는 망원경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여기 나온 사진들은 2015년도에 완공 예정인 8.4m의 반사경. 자, 얘는 그 거울을 이용한 거죠. 거울. 자, 그래서 아마 오목 거울일 거예요. 오목 거울. 여기 있는 거울들 보이죠? 이 오목 거울을 이용해서 만든 것들. 그래서 25.4m나 된다고 그러죠. 우리나라도 참여해 갖고 같이 참여했기 때문에 1년에 한 달 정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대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래서 천체망원경의 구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나온 것처럼, 자, 제일 처음에 여기 나와 있는 거를 우리 경통. 자, 경통이라고 그래요. 밑에. 자, 그리고 얘를 대물 렌즈. 그리고 얘가 접안 렌즈. 그러니까 이 대물 렌즈랑 접안 렌즈 사이에 있는 게 이 경통이에요. 경통. 그리고 세 번째 거는 파인더. 말 그대로 파인더. 일단 찾는 거예요. 자, 얘는 찾기가 어려우니까 자, 얘 파인더로, 망원경으로 좀 배율이 낮은 망원경으로 일단 위치를 찾고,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전체적인 천체 망원경을 움직여 갖고 활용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균형추. 이게 뭐냐면은 요 몸체 자체가, 천체 망원경 몸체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요 균형추를 이용해 갖고 균형을 맞춰 갖고 힘을 좀 적게 먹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아까 우리 다섯째 나온 거 보고, 뭐 얘는 뭐 이제 접안 렌즈를 미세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 뭐냐면은 뭐 미동 핸들, 그 다음에 얘는 뭐 초점 조정 나사, 그 다음에 얘는 뭐 가대, 이런 뭉치 있죠, 뭉치. 이런 뭉치를 가대라고 그러고, 자, 그 다음에 7번은, 아, 미안해요. 7번도 역시 미동 조정 나사. 우리 학교 거랑은 좀 더 달라요. 네, 9번은 요 삼각대 있죠? 삼각형 모양으로 있어서 삼각대. 그 다음에 뭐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자, 뭐 동영상을 보여줘도 되는데 그냥 일단 여기 나와 있으니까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할까요? 뭐 평평한 곳에 일단 삼각대를 사겠죠? 여기 이렇게 균형을 맞추는 이렇게 물방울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이게 가대라고 그랬죠? 가대를 올리고 그 다음에 옆에 균형추를 매단 다음에 요 위에 가대랑 균형추 위에다 이렇게 경통 본체를 뭐 연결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냐면은 4번 그냥 간단히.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맞춘 다음에 미동 핸들. 자, 미동 핸들을 연결하고 요 파인더도 연결하고 아까는 없었죠? 파인더 이렇게 연결하고 자, 미동 핸들 같은 거 미동 핸들도 연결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접안 렌즈, 여기 접안 렌즈라고 그랬죠? 여기 접안 렌즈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 있는 균형추랑 이 경통을 조절해서 균형을 맞춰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게 주망원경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게 보조망원경, 파인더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보조망원경으로 일단은 대충의 위치를 잡고 그 다음에 주망원경으로 얘네가 서로 이렇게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지 확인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 그 현미경 사용할 때랑 비슷하게 초점을 맞춰갖고 선명하게 보이게 한다. 뭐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뭐 관측하는 거, 밤하늘에 관측하는 거, 뭐 사이트들이 나와 있어요. 월별 천문 현상. 그러면 이제 그날의 달의 모양, 월출, 월몰, 그래서 어떤 시간에 들어가면 제일 정확하게 볼 수 있는지. 그래갖고 이렇게 뭐 요새 스마트폰으로도 많이 찍죠? 스마트폰. 그래서 뭐 야간 촬영 시 뭐 기회가 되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뭐 보호자 함께, 뭐 밤에 넘어지지 않도록. 자, 보름달도 역시 직접 보면은 눈이 부셔요. 그래서 눈이 이렇게 눈이 부시기 때문에 앞에 종이 같은 걸 약간 가려서 빛의 양을 조절한다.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측 과정, 잠깐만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뭐 관측 과정, 뭐 별자리 맵을 본다, 보조망원경을 맞춘다, 배율이 높은 거로 해서 자세히 관측한다. 그 다음에 뭐 행성 표면을 관측한다. 자, 그다음에 뭐 309페이지 양식하고 뭐 연결 장치 이렇게 해서 카메라 이렇게 연결하는 장비들도 있어요. 그냥 그런 게 있다. 그 정도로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